마음의 안테나. 우리의 마음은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. 공중을 떠다니는 전파처럼 어느 곳이나 갈 수 있습니다. 내 마음의 안테나를 세워봅시다. 그리고 감사의 주파수를 맞추어 봅시다. 세상 속 감사의 마음들만 수신하면 세상이 아름답고 즐거운 마음이 절로 생깁니다. 반대로 남의 잘못과 같은 나쁜 전파가 있습니다. 남을 탓하고 불평하게 되면 삶은 편해지지만 불량식품과 같아 영양가가 없습니다. 어느샌가 남 흉만 보는 나를 마주하게 됩니다. 남의 잘못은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아야 합니다. 좋은 마음의 전파를 잡아 아름다운 일들만을 골라보기에도 부족한 시간입니다. 오늘 어떤 전파를 잡느냐에 따라 기쁨과 슬픔이 오고 천당과 지옥이 갈립니다. 덕 있고 지혜로운 삶은 어떤 마음의 전파를 잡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바로 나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.